경기도가 내년 예산으로 국비 십팔조 오천억여 원을 확보했습니다. 올해보다 칠천오백억 원 늘어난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과 인덕원 동탄 복선 전철 등 주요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 내년도 정부 예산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경기도가 내년 예산으로 확보한 국비는 십팔조 오천육백삼십팔억 원으로 올해보다 칠천오백이십팔억 원 늘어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사회 간접자본, 교통 분야에 삼조 오천억여 원을 확보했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 사업 천팔백오억 원을 포함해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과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 사업 등 예산도 확보함에 따라 경기 지역 최대 현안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전액 삭감됐다 국회 심의 과정에서 삼천억 원이 편성된 지역화폐의 경우 경기도에 삼백육십억 원가량 배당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광역버스 준공영제 백육십팔억 원, 수원발 케이티엑스 직결사업 십억 원 등도 국회 예산안 심의에서 추가로 확보됐습니다. 가장 많은 예산이 배정된 복지 분야의 경우 경기도 인구 증가와 정부 약자복지 강화의 영향으로 올해보다 일조 삼천억 원 가까이 늘어난 약 십삼조 원을 확보했습니다. 대표 사업으로는 기초연금과 영유아 보육료, 부모급여, 생계급여 등이 있습니다. 경기도는 역대 최대 국비를 지원받게 된 만큼 적재적소에 신속하게 예산을 집행해 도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사업 추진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